왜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30번 들어야 합니까? 기독교 안에 기도 내용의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직접 주신 주기도문입니다. 또한 신앙 고백의 모델도 있습니다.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전도 내용의 모델은 없습니다. 그 결과로 복음 확산이 너무 더딥니다. 만약 기도의 내용, 신앙 고백의 내용처럼 전도의 내용도 정립되어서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암송한 것처럼 전도의 내용도 암송한다면 복음이 얼마나 빨리 확산되었겠습니까? 이것을 통해 보더라도 사탄이 전도를 얼마나 두려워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 안에 꼭 복음 소식을 준비하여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외우는 것처럼 전도의 내용도 암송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한국교회 안에 복음 소식을 30번 정도 듣고 합격하여 1년에 한 명 이상 재생산할 수 있는 전도자를 세우는 사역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